어느 부부가 상자에 든 오래된 결혼 사진을 넘겨오다가 부부라고 써있는 제목의 사진이 눈에 들어갔답니다. 내 남편을 향한 그 마음이 아내의 표정 속에 분명히 드러나 있었답니다. 아내는 남편과 함께라면 어디든지 가겠다는 마음이 느껴졌다고 합니다. 거의 사십 년이 지난 지금도 두 분의 결혼은 좋은 때나 힘든 때나 서로를 지켜준 사랑과 헌신으로 단단히 결속되어 있습니다. 한 해 한 해를 보내면서 이 부부는 서로가 같이 간다면 어디든지 가겠다는 그 헌신의 마음을 다시 다짐했답니다. 예레미야 이 장 이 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자기가 사랑하는, 그렇지만은 항상 방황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그리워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내가 너를 위하여 내 청년 때의 인애와 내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나를 따랐, 따랐음이라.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. 그런데 히브리어로 인애라는 그 단어는 가장 고귀한 충성과 헌신을 뜻하는 것입니다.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향한 확고한 헌신이 있었어요. 그러나 점차 등을 돌렸습니다. 처음 헌신할 때는 부인할 수 없을 만큼 강한 사랑을 느끼게 됐지만은 삶에 안주하게 되면서 사랑의 날카로운 그 날은 무뎌지고 열정은 식어져 버리고 서로에게 신실하지 못하게 되기도 한 것입니다. 우리는 우리들의 그 결혼 생활에서 그런 그 나태함과 싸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잘 알고 있죠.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에서 갖게 된 그 열정은 어떻습니까? 우리는 처음 믿었을 때만큼 지금 주님께 아직도 헌신하고 있을까요?
신실하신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다시 돌아오라고 하십니다. 오늘 우리는 어느 것이든 주님을 따라가겠다고 다시 서약할 필요가 있습니다. 우리가 주님과 한 약속들을 지킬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십시다. 어디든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. 다시 고백할 수 있기 바랍니다. 하나님이 이끄시고 계시다는 것을 안다면 어디로 가고 있든지 그것은 알 필요가 없습니다. 아멘.